호세아 전체 낭독. 호세아 1장에서 5장. 요시아와 요담과 아하스와 이스기야가 이어 유다의 왕이 된 시대, 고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 브레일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아요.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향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 블라임의 딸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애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의 족속의 나라를 패할 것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화를 깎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또 임신하여 딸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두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국률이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의 족속을 국률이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원하겠고 활과 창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메리 로루하마를 젖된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루아미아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그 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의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르니 이스리엘의 날에 클것이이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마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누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오 나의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행을 제하고그 유방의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것을 벌겨벗어서 그난날과 같을 것이오 도로강야와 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되게 하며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을 임함니라. 그들이 어머니를 음행하였고, 그들이 임신하던 자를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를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산과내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습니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았으며 담을 쌓아 그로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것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 돌아가리니 그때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게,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발을 이어 쓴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었거든. 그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 그것을 익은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새마포 포도주를 그들이 맞들을 시기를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이 벌거벗은 옷을 가려 내 양태와 내 삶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사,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규와 얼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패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를 거치게 하여 수풀이 되며 들 짐승에게도 먹게 하리라, 기가 길고리와 폐물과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잃어버리고 향을 살려 발실을 삼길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그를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주를 그에게 주고 악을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엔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컬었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이름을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 날에는 내가 그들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이 땅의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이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내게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극률이 여김으로 내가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가 장가 들으니 너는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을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을 이스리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국률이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를 극렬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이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검포도, 과자를 즐겨 먹을지라도 여호와가 그를 사랑하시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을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열 다섯개와 보리떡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래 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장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빕도 없이 지내다가 그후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애함으로 여호와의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땅의 주민과 논쟁하시니, 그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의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가늠뿐이요 포악하여 피를, 피가 피를 띄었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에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 짐승과 공중에, 사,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치지도 말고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라. 너는 날, 낮에 넘어지고, 너와 함께 있는 제사장들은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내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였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오. 내가, 내 하나 님의 율법 을잊었 으나, 나도 네 자녀 들을 잊어버리 리라. 그들 을 번성 할수록 내게 범죄 하니, 내가 그들 을 영화 를 변하 여욕이 되게 하 리라. 그 들이, 내백 성의 속죄 제물 을먹 고, 그 마음 을 그들 의 죄악 을두는 도다. 장차 는 백성 이나 제사장 이나 동일 함 이라. 내가 그들이 행실대로 벌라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양하되 참나무와 버듬나무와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가늠을 행하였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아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가늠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들음이니라 깨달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배알 외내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의 왕각한 암소처럼 왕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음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미 우상과 언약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 음행하였으며 그들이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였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 그를 쌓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길을 기울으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 볼리의 친 그물이 됨니라폐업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였노라. 에브라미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였나니. 에브라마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였나니. 이는 흠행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나나니 그 제약에서 제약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람에 라 넘어지고 유다와 그와 함께 넘어지리라.그들이 양 떼와 소대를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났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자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내네 새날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부아에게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베노아인에서 외친 길을 베남이라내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항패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집파 중에 반드시 있을 것을 보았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을 뒤따르기를 좋아하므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람에게 좀같이 유다의 족속에게 섞이는 것 같도다. 에브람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의 자기 상처를 빼앗고 에브람의 악수리에 가서 야렛 왕에게 사람을 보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였고 너희 상처를 낫지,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 사자 같고 유다족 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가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다음 낭독은 호세아 6장에서 10장.